머리가 산발이 됐는데 good 크리스마스를 보내볼게요. 머리 감고 안 말리고 일단 먹습니다. 미쳤다! 맛있겠죠? 엽떡 먹습니다. 두 개 타 먹어줍니다. 턱 아파. 갑자기 2일 전부터 턱이 아파요. 보톡스를 맞았는데도 턱 근육이 너무 많은가? 아니면 보톡스 때문에 아픈 건지 모르겠어요. 턱 근육을 풀어줘요. 저 1시간 정도 자고 왔고 30분만 쉬다가 준비할게요. 도저히 못 참겠어요. 왜 안 나와? Oh my god, 미쳤나봐. 너무 맛있겠다. 와우. 보이세요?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아! 먹어볼게요. 한 입. 미치겠네. 어떡하지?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눈이 확 떠지고. 미쳤다. 말차 티소에 들어있는 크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아, 진짜 맛있고 세상에 힘든 일이 있을 때 말차시루 주세요. 해결해줘요. 진짜 맛있어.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퍼먹거든요? 끝도 없이 들어가. 느끼하지가 않아요. 음. 음, 음. 너무 맛있어. 아, 미치겠다. 못 멈추겠다. 어떡하지? 와.
크리스마스에 혼자 먹어도 이 누구보다 행복합니다. 진짜 그럼 너무 맛있는 맛. 너무 맛있어. 조금 이 정도? 사장님한테도 나눠주려고요. 벌써 3분? 이만큼 먹었는데? 3분 만에 이만큼이나 먹었다고? 픽서 뿌려요. 쏘내추럴 픽서. 올리브영 택배 온 거를 기다리는 동안 뜯어봐요. 궁금하다. 블러셔하고 쉐딩을 샀거든요. 촉촉하게 화장을 하고 싶은데 블러셔를 촉촉한 걸 사봤고, 이거는 새로 나온 지 좀 됐죠? 아는 언니 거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샀거든요. 근데 색깔이 좀 진하다고 하기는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. 매직 스노우 쿠션, 제가 원래 블랙 쿠션만 거의 쓰는데 써봤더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쓰고 있고 거의 다 써가지고 어바웃톤 컨실러. 이게 매직 스노우 쿠션이 커버력이 좋아요. 근데 제가 거의 다 써버려가지고 발랐고, 그다음에 이 제가 턱이 좀 들어갔거든요. 이 밑에는 3CE 건데 3CE 스킨핏 커버 컨실러인데 화이트거든요. 엄청 밝은 거? 그걸로 밑에랑 여기 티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이쪽을 살짝 밝혀줘요. 발라줬어요. 픽서 또 뿌려요. 말리고 눈화장 할 때 끼니까 눈 쪽이랑 이마는 내릴 거니까 앞머리, 이마, 그다음에 여기 발라주고 코 옆에 쉐딩할 부분이랑만 이렇게 해주고요. 눈썹은 페리페라 건데 토프 베이지 스피디 브로우 토프 베이지 발라요. 그려줍니다. 뭐 차이가 있나? 저는 보다시피 눈이 짝눈이거든요. 그래서 쌍액을 이쪽 눈에 해주는데 이렇게 하면 쌍꺼풀이 대충 맞거든요. 근데 화장을 하기 전에는 좀 이상했는데 아이라인 그리면 괜찮아져요. 섀도우는 많이 안 해요. 저는 섀도우를. 어디 거냐? 클리오 건데 섀도우 팔레트에서 브러쉬로 이제 첫 번째 컬러로 첫 번째로 눈 배경을 싹 깔아줘요. 밑에까지. 여기 이걸로 쌍꺼풀 라인 쪽 눈두덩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지고 눈꼬리 쪽 이렇게 해주고 밑에도 쓱. 그 다음에 저는 아이라인을 두 가지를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여기 부분은 릴리바이레드 건데 젤 아이라이너거든요. 헤이지 브라운 컬러를 눈 쪽에 발라줘요. 이 맹한 게 달라집니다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점막을 채우는데 일단 이렇게 점막만 채워놔요. 그 다음에 섀도우 바를 거예요. 이 위에 어두운 색 섀도우로 이렇게 섀도우로 한번 해준 다음에 그다음에 꼬리는 이거 키스미로 꼬리 빼줘요. 짝짝인 것 같은데 망했다. 살짝 짝짝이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해요. 저는 이거 또 키스미 아이라인도 한 다음에 섀도우 한번 올리고, 저는 눈 안구건조증이라 눈물이 많이 나요. 그래서 실러를 꼭 아이라인이 번져가지고 에뛰드 실러거든요. 이걸로 아이라인을 꼭 코팅해줍니다. 앞에부터 뒤에까지 한번 이렇게 쓸어 지나가 주잖아요. 그러면 코팅이 되면서 안 번져요. 언더는 원래는 섀도우를 안 하거든요. 원래는 애교살 스틱으로 하는데 오늘은 귀찮으니까 저는 화장을 엄청 공들이진 않아요. 이렇게 애교살을 그려줘요. 잘 된 건지 모르겠지만 좀 진하게 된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 언더 여기 부분을 밝혀줄 건데 어디 갔지? 이거 두 개랑 이거 첫 번째로 투쿨포스쿨 트임 라이너 3호 아이시 컬러거든요. 이거 엄청 그냥 살색 컬러? 이걸로 여기 부분을 이렇게 다 채워줘요. 뒤에 브러쉬로 뭉친 데도 풀어주고 일단 듀 베이지 투쿨포스쿨 제가 이거를 왜 깔아줬냐면 이게 지속력이 엄청 안 좋아요. 이 투쿨포스쿨 프로타주거든요. 지속력이 안 좋아서 이 밑에 이걸 깔고 바르면 어느 정도 좀 올라가는 것 같은 제 착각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눈 앞머리도 포인트를 줍니다. 보이나? 그 다음에는 투쿨포스쿨 트임 라이너 5호거든요. 이거는 이거 다 썼네? 이거 다 쓴 거 말고 하나 더 있는데? 이걸로 뒤에 막혀 보이는데 살짝 이렇게 트임 효과를 주고 블렌딩을 해줄게요. 양쪽이 짝짝이 모르겠다. 일단 이렇게 해주고 눈화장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이 눈 앞머리에 이 브러쉬에 물티슈를 묻혀가지고 엄청 날카롭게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어두운 섀도우를 찍고 물티슈에 물 살짝 묻혀요. 그 다음에 눈 앞머리에 이렇게 그려요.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러면 뭔가 살짝 트여 보이는 느낌이 나거든요. 했으면 여기다가도 실로 발라야 돼요. 잘 번지거든요. 말려주고 이렇게 하면 저는 근데 눈화장은 대충 끝났어요. 마스카라를 잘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쉐딩 먼저 할게요. 이거를 써볼게요. 무엇보다 이렇게 하고 발라요. 무엇보다 화장이 안 밀려요. 자연스러운데? 코 쉐딩 해볼게요. 코 쉐딩. 띠용? 코 쉐딩도 나쁘지 않은데요? 저는 쉐딩을 막 코는 잘 못해가지고 진하게 안 하는 편이거든요. 살짝 진하게 돼서 코는 브러쉬가 편하네요, 확실히. 됐어요. 블러셔를 해볼 건데 페리페라 퍼프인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색깔은 예쁜데요? 작아서 너무 불편해. 어머, 블러셔 예쁘다. 예쁘네. 한 번 더 올릴게요. 원래 블러셔를 잘 안 하는데 예쁜데? 코에도 살짝, 턱에도 할게요. 살짝. 잠깐만, 지금 몇 시야? 시간 봤는데 늦었어요. 코끝에도 이렇게 살짝 발라줬고, 예뻐요. 그다음에 이제 뷰러로 속눈썹 그냥 대충 찝어요. 저는 대충, 대충. 이렇게 뷰러로 살짝만 찝어주고, 오늘 그냥 알바 가는 거니까 귀찮아서 마스카라 패스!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고데기 살짝 하고 립 바르고 나갈게요. 해주면 끝났어요. 이대로 픽스 한번 싹 뿌려줘요. 입술을 하트 퍼센트 립 펜슬로 따졌죠? 진한 거 딘트 110호 이거 딘토인가? 안쪽에다 발라요. 해준 다음에 광나는 모브 컬러로 이렇게 입술을 살짝 색깔 눌러주고 광을 내면 끝입니다. 고데기, 고데기. 고데기가 또 꺼졌네, 알아서. 너무 친절해. 머리 빗고 올게요. 마음에 들어요. 몇 시야? 시간이 진짜로 얼마 안 남아서 고데기 살짝만 하고 빨리 나갈게요. 어차피 머리 묶어야 되니까.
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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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.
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짜란! 됐다! 나갈게요. 추워. 눈이 오네. 추워. 출근을 했고 거의 오늘 저 첫 출근이거든요. 불 켜줄게요. 불을 어디서 켜는 거지? 휴, 오늘 오픈을 처음, 제가 첫 출근인데 오픈도 처음 했거든요. 그래서 정신없이 오픈을 하고 택배 정리해놓고 다시 찍을게요. 주문 들어오면. 갑자기 바빠가지고 후다닥 했습니다. 아직 주문 하나 있어서 그거 하려고요. 한 3분 정도 걸려요.
배달의 민족 주문. 배달의 민족 주문. 배달의 민족 주문.
안쪽에 가면 있거든요. 아니요, 여기 들어오셔요.
배차되었습니다.
오. 아이스크림 5개랑 케이크 하나, 슈 2개. 클리어. 힘들어요. 붕어빵 만들 거예요, 이제 이거 가면. 크리스마스라 그런지 바빠서 일단 주문을 완료해놓고 좀만 쉬는 중. 붕어빵을 방금 했는데 못 찍었어요. 그래서 다시 만들려고요. 붕어빵
반죽하고 팥만 꺼내면 돼요.
먼저 부어주고 200도 맞춰주고
팥을 많이, 팥을 많이.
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샤갈 힘들어. 붕어빵. 이거는 제가 아까 만든 거예요. 소리가 나거든요. 타이머 끄고. 아, 어떻게 다 들러붙었네.
이대로 전원 끄고 좀 놔둘게요.
커피 먹으려고요, 저. 추워. 사장님한테 카톡 왔다. 아, 왜 이렇게 안 돼, 이거?
내가 이거로 주문 안 해봤는데.
잠시만요.
그거 한번 화면 클릭해 보시겠어요?
어, 하면 되지.
커피 2잔 나왔어요.
배민 왕.
아, 두 개가 들어왔는데요. 왜 주문은 한 번에 들어오는 걸까요?
조리 시작.
아, 아이스크림 하나, 슈 4마리, 땅콩빵 10개.